잘 들리시죠? 지금 보이는 게 이 정도까지 보이나요? 이 정도까지 보이나요? 위에 있는 화면이 가려져서
I feel like a hero. I feel like a hero. I feel like a hero. I feel like a hero.
제가 자, 오늘은 석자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. 이 석자는 저녁석입니다. 이 저녁, 그러니까 이 한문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상형 문자로 나와 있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그 실제 사물의 모양을 뜬 글씨들이 제일 많습니다. 이것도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달월자, 달월자에서 하나가 빠진 거라서 이렇게 변한 겁니다. 그래서 달이 뜨는 저녁의 초입 하나가 빠졌잖아요. 좀 그러니까 사실은 뜻은 이른 저녁, 초저녁을 나타내는 말입니다. 석. 근데 이제 지금에 와갖고는 그냥 저녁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. 밤. 그래서 월에서 파생된, 이 월에서 생긴 글씨입니다. 저녁석입니다. 이 석자는 많이 들어가죠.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우리가 말하는 추석, 그런 가을밤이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추석 할 때도 가을밤이죠. 근데 이제 그런 가을의 한가운데에 있는 어느 날 저녁을 추석이라고 하는 거죠. 이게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. 한문이라는 건 다 그런 뜻이 되는 거니까. 그러면 그 석을 이용을 해서 이 석자 하나만 알면 얼마나 또 많은 글씨들이 파생되는지를 보겠습니다. 저번에 여러분들 제가 석 얘기할 때 나무 옆에서 점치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을 박씨라고 얘기했잖아요. 나무 옆에서 점치는 사람. 이게 이제 점복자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나무 옆에서 점을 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박씨를 해라, 이렇게 했던 것처럼 여기도 이렇게 하면 점복자가 붙으면 어떤 글자가 될까요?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외국 할 때 바깥 외, 제외할 외, 뭐 이런 거죠. 이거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뜻이 바깥 외, 제외할 외, 이게 왜 붙었느냐? 그러니까 뜻이 있는 겁니다. 이게 외자지만 저녁 때 점을 치는 건 예외로 한다 이 말이에요. 기본 뜻은 그겁니다. 저녁 때 점을 치는, 그러니까 저녁 때 친 점은 예외로 한다. 무슨 얘기냐면 옛날부터 점은 아침에 쳐야 된답니다. 아침에 치는 점이 잘 맞고 저녁 때 치는 점은 예외로 한다. 그거는 안 맞는다 이런 말이죠. 그래서 외자가 생긴 겁니다. 여러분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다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 저녁 때 치는 점은 점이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예외로 친다. 점은 아침에 치는 거랍니다. 그래서 이런 글자가 나온 겁니다. 자, 또 저녁 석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저녁이 있고 저녁이 있고 저녁이 있는 거. 이거는 마늘 답니다. 다자죠. 많다는 뜻이죠. 그렇죠. 저녁이 있고 저녁이 있고 이런 거니까 많다 이런 뜻입니다. 마늘 다. 이런 게 많죠. 예를 들어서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하고 하겠지만 쌍이라는 게 있어요. 똑같다고 쌍, 쌍둥이 할 때 쌍자. 이제 그런 이제 이게 이제 두 가지 겹친 거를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쌍 같은 것도 이게 사실은 참새라는 뜻입니다. 참새, 참새 작자예요. 근데 참새 작자가 두 개가 있고 그 밑에 또 있고 또 있고 있는 거예요. 똑같은 게 또 있다는 뜻이에요. 이게 쌍자거든요. 여러분들 참새 두 마리가 있어봐요. 똑같이 생겼잖아. 그 구분 잘 안 되잖아. 참새가 똑같이 생겼잖아. 그림을 봐도 그렇고. 그러니까 참새가 있고 참새가 있고 참새 두 마리가 또 있는 거. 그게 쌍자야. 이런 것처럼 글씨가 겹쳐지는 거는 아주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되면 또 글씨가 따로 겹쳐지는 것들은 따로 배우겠습니다. 이것도 이제 그것처럼 글씨가 겹쳐져 있는 저녁이 있고 저녁이 있으니까 저녁이 많다라는 뜻이죠. 그래서 마늘 답니다. 여러분들 그 나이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, 한 10살 됐는데 키가 1m 70, 80 되고 뭐 이런 아이들을 숙성했다고 하잖아요. 숙성. 그죠? 나이에 비해서 좀 일찍 깨우쳤거나 몸이 좀 발육이 잘 된 애들. 그런 것, 그 숙자가 이제 이렇게 씁니다. 이렇게, 이거는 이제 제가 예전에 그 위에서 아래, 좌에서 우라고 얘기한 거에 약간 예외적인 게, 이 외곽에 들어가는 테두리가 있으면 그거부터 치는 게 보통 상례입니다. 거기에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게 이제 숙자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일찍 이란 뜻이에요. 일찍, 미리, 일찍 할 때 일찍 숙자가 입니다. 그래서 숙성하면은 여기다가 이제 큰 것만, 성자만 끼우면 숙성, 나이에 비해서 성숙한 거, 뭐 이런 뜻이죠. 여기도 석자가 들어가죠. 밤야자 혹시 아시죠? 밤야자인데, 이건 이제 그 순서를 알려드리면, 밤야자 같은 경우는 집 안에 이게 사람 인자인데 이게 밤야자입니다. 그러니까 집 안에 사람은 집 안에 뭐 일찍 들어가야 된다, 밤에 들어가면 안 된다, 뭐 이런 뜻인지 뭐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 밤야자에도 당연히 같은 뜻이죠. 이건 초저녁, 이거는 밤. 그러니까 초저녁을 지나서 집안에 사람이 들어가야 된다, 이 시간엔 들어가야 된다, 뭐 밤늦게까지 있으면 안 된다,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. 자, 혹시 이 글자는 잘 아시죠? 풀초변이 있고 밤에 이제 뭐 창틀 같이 돼 있는데 밤에 꾸는 겁니다. 그러니까 꿈입니다. 이게 꿈몽자죠. 이것도 밤에 꾸는 거니까. 그러니까 이렇게 밤 석자가, 저녁 석자가 들어가는 이런 글들이 사실은 더 많지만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운 글자는 좀 그렇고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어저께 제가 말씀드릴 때 풀초변이 어저께도 들어갔었어요. 오늘 들어갔었고. 혹시 풀초변을 어떤 사람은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사실은 풀초변에 대한 정확한 건 이렇게 씁니다. 이게 사실은 이렇게 써야 맞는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왔지만 이게 이제 점점 한문이라는 거는 쉽고 편리하고 약자로 자꾸만 가거든요. 간단하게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니다가 예를 들어서 뭐 어저께 풀초변도 사실은 이렇게 써야지 되는 겁니다. 이거지만 옛날에 다 이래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다 이렇게 쓰죠. 그죠? 그러니까 그걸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이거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저녁 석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, 이 저녁 석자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나오는데 나오면 안 됩니다. 이 저녁자는. 왜냐하면 달이 뜨면 밤이잖아요. 밤에서 조금 이른 시간 하나를 뺐어요. 그러니까 좀 이른 시간, 이게 변형돼서 이거기 때문에 나오면 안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좋은 모습으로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내일 12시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